우상숭배 따라합니다. 우상숭배. 어, 안 따라하는 렘넌트 있다, 지금. 지금, 어, 다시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거예요. 우상숭배. 어, 우상숭배가 오늘 제목이에요. 그러면 마귀에게 잡힌 자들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요, 우상숭배하는데 우리 말씀으로 한번 볼게요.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하나님을 아닌 어, 다른 거, 다른 거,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 거기에다가요 종노릇 섬기는 거예요. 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뭐 한다고요? 뭐 한다고요? 우상숭배. 우상은요, 하나님 아니에요. 그리고 우상은요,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고요. 누가 만든 걸까? 어, 사람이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찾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존재니까 하, 인간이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영적 행위를 해요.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인간은요, 마귀한테 속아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되었어요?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난 자를 뭐, 누구 자녀라고 한다고요? 누구 자녀? 어, 마귀 자녀. 어, 하나님과 함께 할 인간이 이제 마귀 자녀가 되어서 마귀를 아비로 섬기는 거예요. 마귀한테 잡혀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요, 누구를 모를까요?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는데요, 문제가 올까요? 없을까요? 어, 마귀한테 잡혀 사니까 문제가 있겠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하냐 하면요, 우상숭배를 해요. 그러면 오늘 우상숭배 하는데 사람들은 사람들이 어떤 걸 가지고 우상숭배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자, 봅시다. 요거 뭐예요?
요거 혹시 알아요? 우리 이거 본 렘넌트 있어요? 어, 어, 어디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어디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어, 맞아요. 절에 가면요. 이거는 석가모니 상이에요. 이거를 돌로, 금속으로, 뭐 이런 걸로 만들어서요. 거기에다가 절을 하고 기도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마귀가 세워놓은 망대 삼, 육, 십일 나, 돈, 성공을 위해서 기도를 해요. 자, 그 다음에 또 요거는 어, 어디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어디 가면 볼 수 있을까? 어, 우리 렘넌트들 현장 좀 가야 되겠다. 요거는 절에 가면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마리아상은 어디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성당. 성당에 가면 볼 수 있어요. 성당에 가면 성당 입구에 마리아상을 딱 세워놓고요. 들어오는 사람, 나가는 사람들이요. 여기에다가 기도를 해요. 뭘 놓고 기도할까요? 삼, 육, 십일. 나, 돈, 성공을 위해서 기도를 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요거는요. 잘 안 보여요? 요거는 예수님 상이에요. 어, 예수님을요, 형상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뭐 할까요? 기도해요. 어, 절하고 기도해요. 이거 맞나요? 이거 우상숭배 아니다 하고 생각하는 렘넌트 손 들어보세요. 우상숭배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하나님은 눈에 보여 안 보여? 하나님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요. 근데 안 보이는 하나님을요 보이게끔 형상을 딱 세워놓고요 거기 하는 건요 사단의 전략이에요. 예수님 상도 우상이다. 알았지요? 예, 예수님 상에다가 절하고 기도하고 하는 것도요 우상숭배예요. 알았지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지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요 절에 가면 있어요. 연등, 연등에다가 소원을 어, 적어 놓고요. 여기에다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있을까? 요거는 뭘까요? 부적. 부적은요, 문간이나 그 다음에 대문, 그 다음에 제일 잘 보이는데 어, 거기에다가 붙여놓고요. 어, 귀신 오지 말라고 붙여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뭐라 했어요?
달마대사 그림 어, 그려놓고 어, 우리 집에 지켜주세요. 우리 집에 나쁜 일 안 생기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붙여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어떤 거를 섬기냐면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뭐 하는 걸까요? 제사. 어, 제사 지내는데요. 어, 조상님, 우리를 잘 지켜주세요. 도와주세요. 죽은 할아버지 할머니 귀신을요, 불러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죽은 조상을, 귀신들을 불러놓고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약사 여래불, 어, 이런 무속인들 찾아가서요, 그 무속인들한테 답을 얻고 그대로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런 걸로요, 한테 기도하면 응답될까요? 안 될까요? 응답될까요? 안 될까요? 역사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 것 같지요? 어, 그런데요, 이런 것들한테 섬기고 기도해도요, 응답이 돼요. 그대로 역사가 일어나요. 그런데 우상숭배를 하면요, 누가 응답해 줄까? 누가 응답해 줄까? 오, 맞아요. 누가 응답을 해주냐 하면요, 이 우상숭배를 해도요, 지극정성으로 기도하잖아요. 섬기잖아요. 그런데 응답이 와요. 누가 응답을 해주냐 하면요, 뱀이에요. 어, 누구를 섬기고 있지요? 누구를 섬기지요? 어, 마귀를 섬기는 거기 때문에요. 누가 응답을 하냐면요, 마귀가 응답을 해줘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제일 처음 마귀에게 속아서 할 때 마귀가 어떤 존재였어요? 인간에게 복 주고 행복을 주고 하는 존재인가요? 이 마귀는 어떤 존재였어요? 속여요. 이게 진짜 응답해주는 삼, 육, 십일을 줘, 주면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속이는 거예요. 마귀는요, 무슨 쟁이? 거짓말쟁이. 순간에는요, 돈도 줘요. 어, 또 건강도요, 생겨요. 질병도 나, 낫게도 해준, 해준대요. 그리고요, 돈도 벌게 해주고 또 대학도 진학하게 해주고 직장도 가게 해주고 승진도 해주고 성공도 하게끔 해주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사단은 인간을 어떻게 만들까요? 죽이고 멸망시켜서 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우상숭배의 결과는요, 따라합니다. 비참합니다. 따라합니다. 비참합니다. 어, 죽이고 멸망시키는 자가요, 비참하게 영적으로 문제가 오게끔 만들어요. 자, 우상숭배의 결과 이렇게 우상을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기도하고 또 제사 지내고 늘 때마다 찾아가고 해도요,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마귀 자녀로 우상숭배한 사람들은요, 따라합니다. 지옥, 지옥. 이렇게 우상숭배하면서 살다가 죽어서는 어디 간다? 지옥. 그리고 이 영적 문제가요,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대, 후대, 후대까지 어, 망하게 돼요. 그런데 이거는요, 이 우상숭배는 누가 우상숭배를 할까요? 고양이, 강아지, 돼지 이런 것들은요, 우상숭배 안 해요. 누가 우상숭배 할까요? 그렇지요. 사람들이요, 다 여기에 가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할 인간들이요, 다 여기에 가서요, 우상 숭배를 해요. 기도하고 섬기고 어, 여기에다가 절하고 이렇게 묻고 하는 거예요. 어, 많은 사람들이요, 이런 데 가서 어, 우상 숭배를 해요. 그러면 자, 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런 데 가서 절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래요?
왜? 문제 있으면 점쟁이 찾아가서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어, 여기 답할 수 있는 렘넌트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왜 여기 안 찾아가도 돼요? 여기에서 어? 어, 맞아요. 여기에서 해방받았기 때문에. 사단의 손에서 해방받았지요. 어떻게 해방받았어? 어떻게 해방받았어요? 사단의 손에서, 렘넌트들아, 사단의 손에서 어떻게 해방받았어? 어떻게 해방받았어요? 그렇지요. 너무 어려운 걸 물었나요? 예수 그리스도로 해방받았잖아요. 사단의 손에서, 사단의 운명에서 완전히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누구예요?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요, 이 마귀의 손에서 빠져나왔어요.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사단의 모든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여기에 우상숭배하는 자들에게 뭐, 한, 뭐 하는 자가 돼야 될까요? 어, 하나님 만나는 길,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오는 길, 모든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오는 길, 이것을요 전달해서 신분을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요 경배의 대상을 바꿔주는 그 증인으로 서야 돼요. 그런데 권사님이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권사님은 불신자 현장 속에 있잖아요. 있는데 불신자들은 정말 정말 이거를 믿고 살아요. 그래서 어, 신, 해, 새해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신년 운세라는 걸 봐요. 그리고 지금은요, 이 모든 것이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이에요. 어, 오늘 뭐가 좋지 않다, 뭐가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겨. 그러면요, 뭘 하냐면요, 휴대폰을 딱 꺼내요. 그리고 뭐 하게요? 운세 보는 앱을 들어가요. 들어가서 오늘의 운세를 봐요.
오늘의 나의 운세. 그러면서 아, 운세가 오늘 운세가 안 좋네. 그래서 내가 오늘 안 좋구나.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달도 있어요. 무슨 달, 무슨 달, 무슨 달, 무슨 해, 일 년, 그 다음에 무슨 달, 달도 짝 일월, 이월, 삼월, 사월도 다 있더라고요. 그거를요, 렘넌트들아, 사단이 대면이 아니고 안 찾아가도 돼. 일하다가도 뭐가 안 좋잖아? 그러면 휴대폰 꺼내서 비대면으로 앱을 통해서 운세를 다 보고 있어. 누가요? 마귀한테 잡힌 자들은요, 이거를요, 완전히 믿고요, 답을 딱 주면 그걸 완전히 믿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무엇을 믿고 살아갈까요? 렘넌트들아, 그렇지. 하나님을 믿고 사는데 오늘 이제 최고로 영적 서밋인데요. 어, 하나님을 믿고 사는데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 눈에. 눈에 보여요? 하나님 눈에 보인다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눈에 보여요? 현우야. 어? 안 보이죠? 눈에 보이는 하나님은 다 뭐다? 우상숭배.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눈에 안 보여요. 눈에 보이는 거는요, 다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우리가 섬길 수 있을까요? 뭘 따라가면 돼요? 그렇지요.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오늘 권사님은요, 기도에 대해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알고 갔으면 돼요. 기도는요, 뭐냐 하면 믿는 거예요. 권사님은 불신자 현장에 있으면서요, 아, 불신자들도 사단이 주는 답을 그대로 믿고 살구나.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 자녀잖아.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이 주신 답을 그대로 믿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기도는요, 하나님을 믿는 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권사님이요, 삼집중 이야기했지요. 그지요? 삼집중이 뭐였어요? 삼집중. 렘넌트들아 듣고 있나? 삼집중이 뭐예요? 삼집중. 어?
너무 쉬워 보네. <laughs> 우리 연휴를 너무 쉬워 보였어요. 자, 봅니다. 아침, 아침이에요. 아침은요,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도록요, 힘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요, 낮 따라합니다. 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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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밤, 밤, 밤은요, 뭘로? 말씀으로 답을 얻을 수 있도록 깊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삼이에요. 알았지요? 자, 진은지 집사님도 칠칠칠이라고 했지요. 칠칠칠 다음에 삼삼삼을 넣었잖아요. 우리의 내용은 뭐예요? 기도의 내용은 칠칠칠이에요. 칠 뭐예요? 칠 망대. 따라합니다. 칠 망대. 칠 여정. 칠 이정표. 요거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요, 각인 계속 오늘 진은지 집사님 노출이라는 이야기를 하던데 계속 노출해서 들어야 돼요. 듣고 기억해야 돼요. 각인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래서 권사님이 여기도 보이지요? 그 다음에 주보에도 나와 있지요? 그리고 녹음에서도 틀어놨지요? 그래서 이번 달 마지막에는요, 권사님이 미션 하나 줄 거예요. 자, 칠칠칠로 내가 기도할 수 있다. 그러면 권사님이요, 선물 줄게요. 알았지요? 칠칠칠 안 보고 각인해서 나는 기도, 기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렘넌트는 권사님이 뭐 준다? 선물 줄게요. 알았지요? 할 수 있겠어요? 지금 이제 한 달 남았어요. 칠칠칠을 계속 노출하세요. 노출해서 각인해서 안 보고도 내가 혼자 있을 때도 어디에 있을 때도 이거 갖고 난 기도할 수 있다 하면요, 그, 그거부터 먼저 되어야 돼요. 그게 바로 따라합니다. 영적 서밋. 어, 영적 서밋. 어, 이 영적 서밋이 우선적으로 되고 난 다음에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 가서 공부해야 돼요. 알았지요? 자, 그러면 삼 집중이에요. 그러면 이번 주에는 권사님이 삼 응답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거예요. 따라합니다. 삼 응답.
칠칠칠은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로 했지요. 삼삼삼은요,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삼집중, 이번 주에 이야기한 삼응답이에요. 지금의 말씀의 흐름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몰라도 아, 알아들어야 돼요. 몰라도 뭔지는 알아들어야 돼요. 알았지요? 자, 오늘은 삼응답. 뭐라고요? 삼응답. 따라합니다. 삼응답. 삼응답은 뭐냐 하면요, 문제가, 문제는, 문제는 다 있어요. 우리 렘넌트 문제 없는 렘넌트 있나요? 문제 없는 렘넌트 있나요? 문제는요, 다 있어요. 모든 사람한테 다 있거든요. 그런데 불신자들도 사단이 주는 답이 있잖아요. 어, 내 직장 그만둘까요? 계속 일할까요? 이러면요, 점쟁이가 다 답 이야기해 준다고 저번에 이야기했죠. 지금은 그냥 일하세요. 나가려면 삼 년 뒤에 나가세요. 그래서 그 말 그대로 믿고요, 나가려고 했던 선생님이요, 계속 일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정확하게 답을 줘요. 답 주고 그대로 믿고 그대로 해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문제 오지요. 그러면 답을 찾고요, 답을 주면서 사람들을 살려야 돼요. 이삼칠 오천 종족의 사람들이 다 여기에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문제가 오면, 따라합니다. 문제가 오면 뭘 찾는다? 답을 찾는다. 뭘로 답 찾을래요? 뭘로 답 찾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요. 예배, 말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예배 듣는 장소, 말씀 듣는 장소에 계속 노출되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알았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갈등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지금 다 믿는 가정에서 믿는 어린이집에 다니지요. 그런데 학교만 딱 가보세요. 불신자 사람들만 만나도요, 갈등돼요. 맞지요? 정지은 원장님. 불신자 현장 가보니까 갈등 오지요. 갈등 많아요. 그런데 그게 뭐다? 갱신이다. 갱신할 거예요. 갱신이라는 말은요, 무슨 말이냐면 나를 바꾸는 것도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것도 돼요. 그런데 어제 무슨 말을 하셨냐면요, 미래에 대한 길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나랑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서요, 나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은 저런 문제가 있네? 이 사람은 이런 문제가 있네? 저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요렇게 길을 찾을 수 있어요. 문제는 답이고요. 갈등은 길이에요. 그리고 또 이걸 발견했잖아요. 답도 찾고 길도 찾았지요. 그러면요, 뭐가 오냐면요, 위기가 와요. 위기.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요, 위기가 반드시 와요. 그거는 무슨 기회다? 세계 복음화할, 따라합니다. 세계 복음화할 뭐다? 기회다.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위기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해하지 마세요. 그리고요, 낙심도 하지 마세요. 뭐다? 세계 복음화할 기회다. 이거를 발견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좀 어렵지만 삼 뭐다? 응답. 알았지요? 삼삼삼에서 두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주는 삼 집중. 따라합니다. 삼 집중. 이번 주에는 삼 응답. 그래서 불신자들도 마귀가 주는 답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답을 찾고, 말씀 안에서 길을 찾고, 말씀 안에서 도전할 것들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알았지요? 알았지요? 그걸 뭘로 하느냐? 기도로. 기도로 할 수 있어요. 알았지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삼 집중, 삼 응답의 어, 증인으로 우리 렘넌트들 이거 우선순위로 사는, 따라합니다. 영적 서밋, 영적 서밋, 영적 서밋 됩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사단의 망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 하나님을 몰라 마귀에게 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